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려대학교 경영대학 일반 편입에 합격한 오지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김영편입 강남 연고대 전문관 캠퍼스에서 일 년간 논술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네, 저는 어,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수능을 제가 원하는 만큼 보지 못해서 아쉬움이 굉장히 커서 전적대학교 생활을 제대로 즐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꿈꿔왔던 연고대에 가고자 편입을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어, 십이월에 코엑스에서 열리는 김영편입 박람회에 참석해 선생님께 상담을 받고 어, 연고대 대비 편입 논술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지원하고자 했던 연고대 경영학과의 경우 사회 논술을 봤었는데요. 이를 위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갑식 교수님의 논술 커리큘럼을 전부 다 따라가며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제가 특히 지원하고자 하는 경영학과의 경우 사회논술을 봤었는데 사회논술의 경우 도표 분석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중간에 열리는 도표 분석 강의도 수강하였고 원고지에 직접 수치 표현을 연습해보며 시험 직전까지 실전 감각을 키웠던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지원하는 고려대학교 경영학과의 경우 작년부터 특별활동 증빙 서류가 폐지된 관계로 토익과 토익 스피킹 성적만 제출했습니다. 저는 전적대학교 국어국문과에서 연고대 경영학과로의 비동일 계열 편입을 희망했기 때문에 전적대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을 신청해서 총 네 과목을 수강하였습니다. 이 네 과목에서 모두 에이 플러스를 받은 경험을 자소서에 녹여냈고, 기타 특별활동으로는 여름방학 때 경영대학에서 마케팅 관련 도서 집필 작업에 참여한 일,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교육봉사에 참여한 일 등을 어, 활동으로 쓰고 이를 자소서의 이 번 항목에 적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여름방학 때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점심때까지 공부를 하고 밥을 먹거나 운동을 한 뒤에 다시 돌아와서 저녁 때까지 공부를 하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특별히 집중했던 부분은 기출 분석인데요. 하루에 한두 개씩이라도 기출을 풀고 개요를 짜고 답을 맞춰보는 것이 막바지로 갔을 때 불안하지도 않고, 어, 논술을 보는 감을 기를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여름방학 때는 순수한 공부 시간이 절대적으로는 많지 않았기 때문에 구월, 시월로 갈수록 더욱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연세대, 고려대 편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끝까지 희망을 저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고려대학교 경영대학 논술시험을 볼 때는 경쟁률이 삼백이십팔 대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기대를 거의 하지 않은 채로 시험을 봤는데 막상 합격하고 나니까 정말 놀랐던 것 같습니다. 어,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저는 시험장에서 마지막 십 초 전까지도 펜을 놓지 않고 제가 수정할 부분이 있나를 살폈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바늘구멍 같은 확률이라도 뚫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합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일 년 내내 우울하기도 하고 감정 기복이 굉장히 큰 편이었는데요. 이를 극복할 특별한 방법은 없지만 어, 항상 포기하지 않고 늦은 시간까지 공부를 했던 습관을 들인 것이 가장 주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또 우울할지라도 이를 극복하기 위해 더욱 저의 실력을 키워놓는 것이 가장 나은 대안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저는 함께 공부할 친구들을 찾아서 힘들 때 친구들과 의지하면서 공부를 했던 것이 끝까지 시험을 완주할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파이널 시기 때 이갑식 교수님의 하프 파이널, 풀셋 파이널 강좌를 수강하였는데요. 어, 이 강좌를 통해 한 시간 혹은 두 시간 동안 실제 모의고사 문제들을 풀어보며 실전 감각을 길렀던 것 같습니다. 집에서는 매일 하루에 한 기출씩을 원고지에 직접 써보면서 시간 관리 감각을 키웠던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연습을 하는 것이 시험 전날까지도 좋은 습관으로 남아 있었고 결국 시험장에서는 마치 연습을 하는 것처럼 시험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김영편입에서 이갑식 교수님의 전체 커리큘럼을 다 들었는데요. 어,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기본 유형, 연대기출, 고대기출 반입니다. 우선 기본 유형 편에서 이갑식 교수님만의 논술 비법을 직접 들으시고 이를 연대기출, 고대기출을 풀어보며 직접 적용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강좌를 모두 수강하신 이후에는 어, 하프 파이널, 풀셋 파이널로 넘어가서 시간 관리 연습을 해보시고 실전 시험에 임하시면 부족한 부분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저는 이갑식 교수님이 직접 저술하신 교재도 매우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요. 시중에는 팔리지 않는 실제 합격생들이 복원한 연대 고대 기출 문제들과 예시 답안들을 직접 볼 수 있다는 점이 김영편입 강좌 및 교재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시험 전날과 당일까지도 작년도 기출문제를 풀었습니다. 보통 시험이 다가오고 전날이 될수록 어차피 해도 달라질 게 없다는 마음을 갖고 일찍 잠에 들거나 쉬고는 하는데, 저는 너무 긴장돼서 잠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전날까지도 당일까지도 계속해서 기출문제를 본 것 같습니다. 시험 전날이라고 해서 특별히 다를 것 없이 최근 기출을 풀고 개요를 짜고 예시답안과 비교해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실전 시험에 있어서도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갑식 교수님의 전 강좌를 다 추천하고 싶습니다. 특히 기본 유형, 연고대 기출은 정말 필수적입니다. 기본 유형 편을 통해 이갑식 교수님만의 논술 이론을 체화하고 이를 기출에 꼭 적용시키는 연습을 해보셔야 합니다. 또 교수님께서는 직설적인 첨삭으로도 유명하신데요. 다소 예리한 첨삭을 받고 기분이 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더 오기가 생겨서 열심히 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교수님의 첨삭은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교수님의 이런 솔직한 첨삭이 없었다면 합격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면접 강의도 이갑식 교수님의 강좌를 수강하였는데요. 그 과정에서 함께 고려대학교 면접을 준비하는 분과 스터디를 구성해서 서로 예상 질문을 주고받고 마지막에는 거의 백 개가량의 예상 질문들을 뽑았던 것 같습니다. 결국 실제 면접에서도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는 질문들은 나오지 않으셨고, 고려대학교 교수님들께서도 제가 자소서에 쓴 진로 희망과 관심 분야 관련된 질문만 해주셔서 면접의 경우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무사히 넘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삼 학년 일 학기의 경우 논술 공부와 학업을 병행했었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학업 이외의 모든 시간은 모두 편입 논술 공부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학기 초나 여름방학 직전 등 생각보다 학기 중에 비는 시간이 많습니다. 이때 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논술 공부를 끊임없이 이어가시는 것이 논술의 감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는 학교 시험에만 집중하셔서 학점 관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연대, 고대 편입을 준비하면서 여러 변수들로 흔들릴 때가 많지만 자신이 바꿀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시고, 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합격하고 부모님께서 너무 좋아하셔서 정말 뿌듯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부모님께 합격이라는 선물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내년에 고려대학교에서 뵙고 싶습니다. 편입은 김영, 김영편입 화이팅!